당신이 지금까지 알던 다이어트의 모든 상식이 무너집니다. 유명 여행 유튜버 빠니보틀이 숨겨온 비밀의 다이어트 방법, 병원에서만 처방받을 수 있는 마법의 주사 위고비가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4kg, 석 달이면 무려 12kg까지 감량하는 이 비밀 무기의 진실을 오늘 공개합니다. 식욕 조절? 의지력? 이제 그런 것 필요 없습니다. 몸이 알아서 체중을 조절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런데 이 위고비 정말 믿을 수 있을까요? 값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미국에서는 품절 대란이 일어나고 국내에서도 구하기 어려울 정도로 인기가 치솟고 있습니다. 위고비를 통해 당신은 인생이 바뀔 수도 있고 반대로 심각한 건강 위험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신의 몸에 맞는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모든 정보를 얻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빠니보틀은 위고비를 맞고 약 10kg의 체중 감량에 성공했습니다. 볼살이 쏙 빠지고 날렵한 턱선을 되찾은 그는 최근 유튜브 채널 곽튜브에 출연해 자신의 변화를 공개했습니다. 70kg대에서 62kg까지 체중이 감소했으며 현재는 64에서 65kg 사이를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빠니보틀이 알려준 위고비의 가장 놀라운 효과는 식욕 조절입니다. 그는 위고비를 맞고 알게 된 것, 난 조금만 먹어도 살찌는 체질인 줄 알았는데 그냥 많이 먹었던 것이라며 자신의 식습관 문제를 솔직하게 인정했습니다. 평소 식욕 조절에 어려움을 겪었던 그에게 위고비는 말 그대로 게임 체인저였습니다. 서울 강남의 비만 클리닉을 운영하는 김지훈 원장의 환자 사례도 주목할 만합니다. 40대 직장인 A씨는 120kg의 고도비만 상태로 내원했습니다. 여러 다이어트에 실패한 그는 위고비 치료를 시작한 후 6개월 만에 95kg까지 감량에 성공했습니다. A씨는 식사량이 저절로 줄었고 단 음식이나 지방진 음식에 대한 욕구가 현저히 감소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평소 야식 습관으로 고통받던 30대 여성 B씨는 위고비 치료 3개월 만에 12kg 감량에 성공했습니다. 그녀는 밤 10시가 넘으면 참을 수 없이 먹고 싶은 욕구가 사라졌다며 처음으로 다이어트가 고통스럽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위고비가 정확히 무엇이고 어떻게 작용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위고비는 덴마크 제약사 노보 노디스크가 개발한 비만 치료제로 주요 성분은 세마글루타이드입니다. 세마글루타이드는 체내에서 자연적으로 분비되는 GLP-1이라는 호르몬을 모방한 성분입니다. GLP-1은 우리 몸에서 다음과 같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나, 식사 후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여 혈당을 조절합니다. 둘, 위의 운동성을 늦춰 음식이 소화관을 통과하는 속도를 늦춥니다. 셋, 뇌의 식욕 중추에 작용하여 포만감을 증가시킵니다. 넷, 비만인 사람들은 정상 체중인 사람들보다 GLP-1의 반응이 둔화되어 있습니다. 위고비는 이러한 GLP-1의 작용을 강화하여 자연스럽게 식욕을 억제하고 포만감을 증가시키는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기존의 식욕 억제제와 달리 뇌에 직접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자연적인 호르몬 경로를 이용하기 때문에 생리학적 다이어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의 리 카플란 교수는 위고비의 작용 메커니즘은 단순한 식욕 억제를 넘어서 신체의 에너지 조절 시스템을 변화시키는 것이라며 이는 마치 에어컨의 온도 설정을 낮추는 것과 같이 신체가 스스로 낮은 체중을 유지하려는 방향으로 작용한다고 설명합니다. 실제 임상시험 결과는 매우 인상적입니다. 위고비를 68주간 매주 한 번씩 투여받은 환자들은 평균적으로 기존 체중의 15%를 감량했습니다. 이는 이전의 비만 치료제인 삭센다의 7.5%보다 약 2배 높은 수치입니다. 더 놀라운 점은 위고비 투여 그룹의 3분의 1 이상이 체중의 20% 이상을 감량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위고비는 만능 다이어트 약이 아닙니다. 위고비가 이상적으로 작용하기 위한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위고비는 비만 치료제로 승인받은 의약품입니다. 국내에서는 BMI 30 이상이거나 고혈압, 당뇨 등 체중 관련 질환을 동반한 BMI 27 이상인 환자에게만 처방이 가능합니다. 단순히 미용 목적으로 약간의 체중을 감량하려는 사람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둘째, 위고비는 자가 주사 형태로 주 1회 투여합니다. 약물의 효과를 최대화하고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처음에는 낮은 용량으로 시작하여 점진적으로 용량을 증가시킵니다. 최대 용량에 도달하기까지 약 4에서 5개월이 소요됩니다. 셋째, 위고비는 비용이 상당히 높습니다. 한 펜 기준으로 보험 미적용 시 37만 2,025원이며 병원 진료비와 유통비용이 추가되면 소비자가는 50만원에서 80만원까지 형성됩니다. 장기간 사용해야 하는 약물 특성상 경제적 부담이 큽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 위고비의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위고비의 가장 흔한 부작용은 소화기계 증상입니다. 임상시험에 따르면 다음과 같은 부작용이 보고되었습니다. 구역, 구토 약 44%의 환자, 설사 약 30%의 환자, 변비 약 24%의 환자, 복통 약 20%의 환자. 대부분의 소화기계 부작용은 용량 증가 시기에 더 흔하게 나타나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환자들은 이러한 부작용으로 인해 치료를 중단하기도 합니다. 더 심각한 부작용으로는 드물게 발생할 수 있는 급성 췌장염, 담석증, 급성 담낭염, 그리고 저혈당이 있습니다. 또한 일부 환자들은 탈모, 피로감, 두통 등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 내분비내과 이은직 교수는 위고비는 효과적인 비만 치료제이지만 모든 약물이 그렇듯 부작용 가능성이 있으므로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처방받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특히 갑상선 수질암 가족력이 있는 경우, 임신 또는 임신 계획이 있는 경우, 과거 췌장염 병력이 있는 경우에는 사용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국내 옵티패스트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비만클리닉의 박성민 원장은 위고비 치료를 시작하기 전에 환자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와 기존 질환, 복용 중인 약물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단순히 살을 빼기 위한 마법의 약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종합적인 생활습관 개선의 일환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이제 당신이 알아야 할 위고비 사용에 관한 핵심 사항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위고비는 단독 치료제가 아닌 보조 치료제입니다. 균형 잡힌 식이요법과 규칙적인 운동을 병행해야 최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위고비를 중단하면 체중이 다시 증가할 수 있습니다. 임상시험에 따르면 위고비 중단 후 1년 내에 평균적으로 감량한 체중의 3분의 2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위고비는 평생 사용하는 약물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1에서 2년 정도 사용한 후 점진적으로 중단하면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정착시키는 방향을 권장합니다. 위고비는 한두 달 만에 극적인 효과를 보는 속성 다이어트 옵션이 아닙니다. 체중 감량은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며 최대 효과를 보기까지 수개월이 소요됩니다. 그렇다면 위고비가 정말 필요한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질문들입니다.
비만으로 인한 건강 문제를 겪고 있습니까? 여러 번의 다이어트 시도에도 불구하고 체중 감량에 실패한 경험이 있습니까? 식욕 조절과 포만감 유지에 어려움을 느끼십니까? 장기적인 생활습관 개선을 위한 의지가 있습니까? 위고비의 비용과 자가 주사에 대한 부담을 감수할 수 있습니까? 이러한 질문에 대부분 예라고 답했다면 위고비는 당신에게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최종 결정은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의 상담 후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고비가 비만 치료에 혁명을 가져온 것은 분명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중요한 측면이 있습니다. 비만은 단순히 과식이나 운동 부족의 문제가 아닌 복잡한 유전적, 환경적, 심리적 요인들이 얽혀있는 만성 질환입니다. MIT 의대 교수이자 비만 연구 권위자인 제프리 프리드먼 박사는 비만은 의지력 부족이 아닌 생물학적 현상이라고 강조합니다. 위고비와 같은 약물 치료는 게으르다 혹은 의지력이 부족하다는 낙인에서 벗어나 비만을 제대로 된 의학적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게 해준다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실제로 빠니보틀의 고백처럼 많은 비만 환자들은 자신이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는 체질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위고비와 같은 약물 치료를 통해 식욕 조절이 되면서 자신의 실제 식습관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현재 국내 비만 클리닉에서는 위고비 외에도 여러 GLP-1 작용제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당뇨병 치료제로 승인된 오젬픽이나 트루리시티도 체중 감량 효과가 있으며 비용 측면에서는 위고비보다 다소 저렴한 경우가 있습니다. 서울대병원 가정의학과 김성수 교수는 약물 치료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영양사의 식이 상담, 운동 처방, 심리 상담 등을 함께 받는 것이 장기적인 체중 관리에 더 효과적이라고 조언합니다. 약물은 좋은 도구이지만 건강한 생활 방식으로의 전환이 궁극적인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다양한 다이어트와 비만 치료에 관한 정보를 계속해서 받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생활건강연구소 포비코는 의학적 근거에 기반한 건강 정보를 정확하고 이해하기 쉽게 전달하여 여러분의 현명한 건강 결정을 돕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위고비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알게 되셨나요? 살을 빼고 싶다고 누구나 위고비를 사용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비만으로 진단받고 여러 다이어트에 실패한 경험이 있다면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위고비가 당신에게 적합한지 알아보는 것은 건강한 미래를 위한 중요한 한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비만은 의지의 문제가 아닌 관리의 문제입니다. 증거에 기반한 올바른 접근법으로 건강한 체중을 찾아가세요.